적당한 시간은 2시간인데 주무시는 시간에는 어쩔 수 없이 4시간, 6시간도 가요. 내가 봐도 너무 이 어르신이 불편하게 보이는데 하면 자기 시각적으로 좀 편안하게 보일 수 있도록 예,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. 저는 막 이렇게 올라가 어르신들. 그러면 이게 구겨지 갖고 옷이 구겨지 갖고 살이 뒤등에 보면 쭈글쭈글쭈글해요 어르신들. 우리처럼 달리기는 살이 아니시잖아요 어르신들. 그러니까 항상 옷을 이렇게 쫙 펴주셔야 돼요. 요 안에 반시트도 쫙 펴주시고 요 딱 쫙 펴주시고 이렇게 딱 체를 하셔야 돼요. 이거를 뭐라고 해?
체위변경.
예, 베개가 계속 24시간에 한쪽만 누워있으면 이 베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우리가 만져보면 뜨겁겠죠? 뜨겁겠죠? 저는 다른 분들은 그냥 막 이래 하던데 저는 항상 기저귀 할 때만 가서 돌려줍니다. 요 한 번은 또 이렇게 하고 한 번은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
자, 치고받고를 잘해야 된다 했죠. 다 같이 치고받고. 치고받고. 예, 그러면 손발이 맞는다 그래요. 자, 요래서 내 살 불을 걸어줍니다. 자, 됐어요. 자, 빼보세요. 자, 2시간, 몇 시간 지난 다음에 또 이쪽으로 체위를 해야 되겠죠. 자, 2시간 꼭 안 해도 됩니다. 자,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또 바싹 껴주세요. 그래서 체위를 해주면 돼요. 그럼 끝.
항상 옷을 잡으세요. 옷을. 예, 옷을 자 이렇게 하고.
자, 이렇게 됐을 때 사람이 막 이렇게 많이 갑니다. 갈 때 막 낑낑낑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. 우리가 손으로 다 사용하면 힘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감는 방법을 많이 쓰면 좋아요. 자, 내 손바닥으로 일하면 힘들고, 그게 뭐냐면 지렛대 역할이에요. 다 따라합니다. 지렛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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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지렛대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막 이렇게 이렇게 억지로 하지 말고 이렇게 살 감아가지고 살 이렇게 바른 자세로 눕힙니다.